요즘 들어 한국인들에게는 기뻐해야 할지 슬퍼해야 할지 애매한 소식이 하나 있죠. 삼겹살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원래는 한국처럼 삼겹살을 구워 먹는 나라가 별로 없어서 한국이 비교적 싸게 구매해 먹을 수 있었는데 한류가 유행하면서 덩달아 삼겹살도 세계인들의 눈에 띄었기 때문입니다. 어느새 해외 스타들도 굳이 한국을 찾아와서 먹을 정도로 삼겹살은 없어서 못 먹는 음식이 되었는데요. 이런 현상에 칠레의 한 기업은 함박웃음을 지었다고 합니다. 한국 덕분에 하루아침에 남미 1등 기업이 된 이 기업은 삼겹살에 일찍 투자한 덕분에 떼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이런 현상을 미리 알고 투자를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손에 든 고기를 본 남자는 입맛을 다십니다. 입에 고기를 물고 조용히 씹던 남자는 우마이라는 말을 남기며 감탄사를 뱉었는데요. 일본의 인기 배우 마츠시게 유타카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일본은 물론 세계까지 사로잡았습니다. 유명 TV 드라마 고독한 미식가의 출연 배우로 유명세를 탄 그는 작중 한 에피소드에서 삼겹살 먹방 장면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먹방 장면이 굉장한 화제를 불러 일으킨 것입니다. 특히 삼겹살을 정말 맛있게 먹는 장면이 부각되었는데요. 한식을 대표하는 음식으로 삼겹살을 골라 한국인처럼 즐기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 큰 반응을 불러일으킨 것이었습니다. 예전에 보수적인 일본이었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사실 일본에서 돼지고기를 먹는다고 하면 삼겹살이 아닌 목살이나 등갈비가 꼽힙니다. 삼겹살은 일본에선 딱히 구이용 부위라는 인식이 없죠. 기름기가 많고 살이 적은 부위이기에 일본인들은 다른 부위를 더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삼겹살을 먹는다고 하면 특수 부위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인식할 정도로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지금 일본은 삼겹살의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젠 일본에서 삼겹살을 모르면 문명에 뒤처진 사람 취급을 받습니다. 모두 한류 열풍으로 일어난 일이죠. 유행하는 한국 드라마에서 주인공들이 삼겹살에 소주를 먹는 일상적인 모습이 등장하자 일본인들 사이에서 삼겹살을 궁금해하는 이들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 주인공들이 먹는 그 삼겹살과 소주를 직접 먹고 싶어하게 된 것입니다. 원래 기름기가 많은 삼겹살이라는 부위 자체를 일본인들은 부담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이 상추 등 쌈채소로 삼겹살을 싸서 먹는 것을 보고 부담감을 줄일 수 있다고 여겼죠. 이렇게 일본에서 발생한 수요를 감지하고 한국 음식을 가장 먼저 맛볼 수 있는 신오쿠보에서 삼겹살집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체험할 수 있는 장소가 마련되니 점점 삼겹살을 먹어본 소문이 퍼지게 되고 삼겹살은 하나의 유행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젠 신오쿠보를 넘어 일본 열도 곳곳에 한국식 야키니쿠를 표방한 삼겹살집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돼지고기조차 한국산을 쓰는 것을 내세웠고 일본인들의 전국적인 환영을 받음과 동시에 한국에서 온 교포들과 관광객들의 향수까지 채워줬습니다. 삼겹살 특유의 부드러운 육질, 그리고 한국식으로 김치, 마늘, 상추 등 여러 재료를 함께 싸먹는 방식 등 모든 과정이 그들에게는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직원이 테이블에 가서 고기를 구워준다는 서비스 역시 일본인들에게 큰 호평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어느 정도 흔해진 서비스인데 일본인들은 그렇게 코앞에서 음식을 요리해주는 서비스가 고급 철판 요리점 같은 수준에서나 만나볼 수 있는 것이라는 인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유행이 커지자 이제 삼겹살 문화는 집안으로도 침투하기 시작합니다. SNS 문화와 함께 뜨기 시작했는데 집에서 삼겹살을 직접 구워 술상을 차려서 인증하는 것이 크게 유행을 탔던 것입니다. 누가 더 맛있고 한국적인 삼겹살을 SNS에 자랑하는지가 핵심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직접 공수한 삼겹살을 자랑하는 것은 물론 파절임과 마늘, 쌈장 등 한국 삼겹살의 모습 그대로를 재현하는 일본인들이 있을 정도입니다. 사진만 봐서는 일본인지 한국인지 전혀 구별이 되지 않을 정도로 일본에서는 삼겹살의 진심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렇게 인가가 많다 보니 재미있는 현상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삼겹살이 삼겹 플러스 살로 구성되는 단어라는 것을 모르고 어감이 강한 겹살 부분만 떼서 요리 이름에 붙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겹살이라는 표현은 쌈을 싸먹는 요리에 주로 붙는데 이들이 삼겹살을 단순히 돼지의 부위 중 하나가 아니라 한국식 식문화의 유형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그래서 일본에는 닭겹살, 오리겹살, 버터간장겹살, 소금 레몬겹살 등 싸먹는 음식에는 모든 겹살이라는 표현이 붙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조금 우습지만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는 확실히 알 수 있죠. 그런데 이게 마냥 흐뭇한 일만은 아닙니다. 갑자기 엄청난 수요가 생기니까 자연히 삼겹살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잖아도 폭등한 물가에 삼겹살로 위안을 받기도 점점 힘들어지던 한국인들에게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죠. 하지만 당연히 삼겹살 가격이 오르면서 득을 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칠레에서 돼지고기를 수출하던 기업 아그로슈퍼입니다. 원래 중국과 한국 수요만을 감당하고 있던 아그로슈퍼는 일본에서 수출 요청이 쇄도하자 매일매일이 함박웃음입니다. 칠레는 세계 7위의 돼지고기 수출국으로 축산업 규모가 상당한 편에 속합니다. 생산량의 65%가 해외에서 소비될 정도고 삼겹살은 대부분 한국에 팔고 있었죠. 2022년 기준 칠레 돼지고기 수출량의 4분의 1은 한국이 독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 차이만 봐도 명확하듯이 한국은 수입산 돼지고기에 대한 평가가 상당히 박한데요. 그럼에도 칠레산에 대해서는 비교적 관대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건 아그로슈퍼의 노력 때문이었습니다. 원래 아그로슈퍼는 대규모 축산업 국가인 칠레에서는 조그만 영세 기업에 속했습니다. 수출량도 많지 않았고 자본금도 변변찮아 작은 충격에도 무너져버릴 것 같았던 그런 회사였죠. 그러던 나날 사세를 일으켜보려던 한 직원이 이 상황을 바꿉니다. 아시아 지역 수출을 담당하던 안드레아스 다카노미야는 시장 조사 차원에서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안드레아스는 한국의 고기 식문화를 살펴보려 축산물 유통의 핵심인 마장동을 찾았는데요.
이곳에서는 칠레에선 싸구려 부위로 취급되던 삼겹살이 굉장히 비싼 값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이걸 기회로 판단한 안드레아스는 한국의 삼겹살을 수출하는 아이템을 본사로 가지고 갔습니다. 그리고 속전속결로 기획을 통과시켜 한국의 지사를 세우고 납품을 시작했죠. 그런데 생각과는 달리 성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더 비싼 값을 내서라도 수입산이 아닌 국내산을 찾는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들의 냉랭한 반응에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은 아그로슈퍼는 다시 마장동에 직원을 파견했습니다. 그들이 발견한 문제점은 바로 품질. 수입산에 대한 인색한 평가는 기본적으로 더 낮은 품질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마장동에서 팔리는 한국산 삼겹살의 품질은 아그로슈퍼가 판매하는 칠레산에 비해 월등했죠. 문제를 확인한 아그로슈퍼는 그때부터 한국 소비자들의 눈에 들 수 있는 고품질 삼겹살을 생산하기 위한 연구에 돌입합니다. 그 결과 고기와 지방의 층이 일정한 간격으로 겹겹이 쌓이는 형태를 띠도록 생산품을 개량하는 데 성공했고 이는 품질상 한국 돼지고기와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아그로슈퍼의 성공의 비결은 사료를 먹이는 데에서부터 근본적인 차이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교차 사료라는 방법으로 지방 함량이 높은 사료와 단백질 함량이 높은 사료를 번갈아가며 돼지에게 먹이면 비계와 살코기가 층층이 쌓이는 양질의 삼겹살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자체적인 사료 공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살려 이를 수출품에 전폭적으로 적용할 수 있었죠. 이에 더해 한국인들이 암돼지를 더 선호한다는 것을 확인하여 수출 품목을 전부 암돼지로 교체하는 한편 돼지의 품종 역시 한국인 입맛에 더 잘 맞는 품종으로 전부 바꿔버립니다. 사실상 한국 수출에 사운을 걸었던 것입니다. 아그로슈퍼의 노력은 이 정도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한국산을 그대로 재현하고자 고기를 써는 기계까지 한국에서 공수해왔고 칠레에 있는 직원들도 모조리 한국으로 보내서 한국식 도축 방식을 가르쳤습니다. 심지어는 도축 기술을 위한 세미나까지 개최했죠. 한국인 기술자들에게 직접 배운 기술로 체질 개선을 마친 아그로슈퍼는 2002년 비로소 한국 유통업체에 칠레산 돼지고기를 납품하기에 이릅니다. 그때까지 담당자가 칠레와 한국을 오간 횟수만 해도 70차례 이상. 그 정성에 한국 시장은 보답해줬습니다. 아그로슈퍼의 칠레산 돼지고기는 수입산 중에서도 가장 품질이 괜찮은 것으로 취급되어 국내산 못지않게 판매되기 시작했죠. 1955년 작은 양계장에서 첫 사업을 벌였던 아그로슈퍼는 한국 수출을 성공한 2002년 이후 급격하게 성장하게 됐습니다. 돼지고기에서 더 나아가 소고기, 닭고기를 납품하는 거대 기업으로 성장하면서 이제는 미국의 닭고기를 수출하는 기업이 됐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닭을 기르고 있는 미국에서도 칠레산 닭고기, 아그로슈퍼에서 생산된 제품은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한국 현지화 과정에서 배운 노하우를 다른 시장을 개척할 때에도 활용하면서 성공적으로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들은 자신들의 성공 비결을 한국이라고 꼽습니다. 2000년대 초반 한국 시장을 성공적으로 공략해 수출을 이뤄낼 수 있었던 것은 한국 소비자의 까다로운 입맛을 만족하기 위해 여러 테스트를 거듭했던 노하우 덕분이라고 말하며 이를 여러 시장에 적용했던 것이 성공 요인이라고 직접 말했죠.
한국의 돼지고기를 수출하면서 한국에서 자본을 끌어올 수 있었던 것 역시 기업이 성장하는데 큰 자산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한국에게서 배운 것이 정말 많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지금에 이르러서는 남미 1등 축산 기업이라고 손꼽힐 정도로 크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남미 1등을 넘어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기업이 된 아그로슈퍼는 지금도 한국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의 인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일본에서 칠레의 삼겹살 수출을 요청했을 때 아그로슈퍼만큼은 이 요청을 일단 거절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삼겹살 수출제 1순위는 한국이기 때문에 물량이 남는 게 아니라면 일본에는 보낼 수 없다고 한 것입니다. 칠레 육류 수출 협회장인 후안 카를로스 도밍게즈는 한국산 수준에 맞추기 위해 칠레가 노력을 거듭한 덕분에 칠레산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들에게 한국이라는 이정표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며 찬사를 보내왔죠. 아그로슈퍼가 일본의 제안을 거절하기는 했지만 삼겹살 열풍이 일본을 넘어 세계로 번지기 시작하면서 이들 역시 덕을 보고 있는데요. 그냥 전 세계적인 삼겹살 수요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가장 최근의 삼겹살 열풍 소식은 미국에서 들려왔습니다. 뉴욕 맨해튼에 위치한 한식당 큰집에서는 최근 한국식 바베큐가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한국식 바베큐는 다름 아닌 삼겹살. 가게에 들어찬 백인들이 능숙하게 상추쌈을 싸서 삼겹살에 소주를 먹는 모습을 보면 신기할 따름입니다. 원래 이들도 기름기가 많은 부위인 삼겹살보다는 살코기가 많은 부위를 더 선호했다고 하는데요. 한국인들이 삼겹살을 김치와 쌈장, 각종 채소와 먹는 것을 발견하고 이를 따라해보더니 그 매력에 푹 빠지고 말았죠. 현재 뉴욕에서도 삼겹살은 없어서 못 파는 별미가 되었습니다. 본토의 맛을 직접 체험하고자 하는 이들도 생겼는데요. 해외 유명 스타들이 직접 한국을 방문해 삼겹살을 먹는 모습을 인증하면서 그 인기를 실감케 했죠. 전설적인 축구 선수 데이비드 베컴 역시 그중 하나입니다. 약수역 금돼지 식당의 모습을 드러낸 베컴은 삼겹살에 소주를 제대로 시켜서 먹는 모습을 SNS에 공개했습니다. 이걸 본 외국인들은 이게 대체 무슨 음식이길래 그렇게 맛있게 먹느냐면서 너도나도 삼겹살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헐리우드의 유명 여배우 기네스 펠트로도 한식을 건강식이라 홍보하면서 즐기는 모습을 인증하는 등 한식이 이제 세계적인 트렌드로 자리매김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의 소울푸드로 사랑받았던 삼겹살이 어느새 엄청난 인기로 인해 세계인의 음식이 되고 있는데요. 놀라운 인기 몰이 중인 삼겹살의 행보에 박수를 보내며 한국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삼겹살을 볼 수 있는 그날이 찾아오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